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오늘은 한번 이제 패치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패치가 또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전 6시에 패치 예정. 이미 패치가 완료됐죠, 여러분들. 기존 루비코는 삭제 예정. 그러니까 루돌프의 빛나는 코가 사라졌지만 여기에는 이제 버그인지 남아있긴 하지만 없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수공이 이제 낮아져 버렸죠. 근데 계속 남아있는 걸로 뜨네. 다른 걸 착용을 해야지 이제 없어지는 그런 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없어졌고, 대신에 이제 루비코 시즌2 장비 부위 벨트 업그레이드 횟수 12짜리를 준다고 합니다. 기존 진행하던 루비코 퀘스트에서 이미지와 텍스트만 변경됩니다. 주문서 12장을 주는데 공격력 1에서 마력 1, 주스탯 1에서 3, 정의주문서 2에는 사용 불가능. 훈줌이랑 이런 것들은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전에 루비코는 훈줌이 사용 가능했는데, 신규 몹장비? 포포라에서 이제 신규 몹장비를 판다고 하네요. 2월 28일까지. 회 내용 추가, 뿌띠자쿰 뿌띠혼테일? 이건 못 참겠는데? 오, 뿌띠혼테일. 광장에 가봅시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끝나서 그런가 이제 눈이 녹아 흘렀네요. 펫옵션에서 여기에 이제 제가 투명도를 좀 높여놔서 그렇고 99 해가지고, 오, 혼테일 귀엽고, 이제 펫옵션에서 이제 작품도 한번 봐봅시다. 작품도 귀여워. 근데 이제 혼테일이 확실히 많이 귀엽긴 하네요. 되게 귀여운 내용들이 추가가 됐죠? 떡국 모으기. 포도알 벨트가 나왔습니다. 3번. 기본 옵이 공격력은 안 붙어있네요. 이속이랑 점프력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아라한테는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한번 12개나 되니까 한번 질러봅시다. 슛! 오케이. 한번 붙이면 이런 식으로 주스탯 2의 공격력 1. 근데 이거 75%면은 그냥 다 질러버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고트 하나 뜨겠는데? 12개 바르면? 보면 공격력 509에 주스탯 21. 노란 색깔에 09짜리가 이렇게 뜨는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간 어느 정도는 잃어버린 스탯을 조금 찾고, 여기에 이제 딸기맛 아이스바는 과연 어떻게 됐을지 좀 궁금하긴 한데, 그래서 다행히 전에 이제 모아놓던 게 있으면 이렇게 해주는 것 같긴 합니다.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마 똑같이 이것도 그 딸기맛 아이스, 그 옛날 루돌프 빛나는 코처럼 막 모아가지고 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벨트가 9장만 발려도 이 정도니까 한 12장 발리면은 0 12짜리가 뜨고 하겠네요. 이것도 좀 충분히 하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한번 옥션에서 딸기맛 아이스바가 과연 금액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다. 딸기맛 아이스바. 그때는 3천만 원이도 5호짜리가 4,800까지 올라버렸죠? 06짜리는 과연 1,000만 원 이렇게 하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5,000 포인트도 좀 비쌀 수도 있어요. 딸기맛 이거 산다고 사람들이 이건 좀 내려갔네요. 그래서 막 6개면은 7,200만이니까 이게 7,200만 써가지고 망하면은 5천만, 4,800만 되는 거고, 성공하면은 그래도 막 얼마 이렇게 막 많이 벌진 않으니까 그냥 구매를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안전적으로 가려면 01이 또 차이가 크긴 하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는 이제 이렇게 끝이 난 것 같고, 추가로는 이제 없는데 이제 하나 조금 더 확인을 해보자면, 분들 여기 DC에서 이제 보면 확인을 해보면 이 2월달 업데이트 내용을 이제 공개하신 게 있어가지고 자다님이 어딨더라? 2월 업데이트 예정해가지고 하나 써놨었는데, 2월부터 계획. 2월 안에 한다는 건 아니고 이제 2월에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제 커닝 스퀘어 뭐 이것도 뭐 퀘스트가 있나 봐요. 파케 뭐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랑 그다음 길드도 하고 에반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반은 대략 어떤 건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에반? 법사야? 에반은 마법사인 것 같네요. 보니까 드래곤 마스터야? 오. 아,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보스를 돌 수 있는 유일한 법사라고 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영웅 마법사 계열 직업. 해서 에반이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용이랑 같이 막 하는 그런 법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나오면은 또 재밌게 할 수 있긴 하겠네요. 사기캐로 나오겠죠, 신캐니까. 해가지고 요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것들도 보면은 이걸 좋은 김에 한 번씩 한 이야기들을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패치도 읽을 때 이것도 같이 읽어줘야지, 안 그러면은 이제 다른 분들만 이제 그런 게 되니까. 아, 이게 메렌 같은 경우는 원정대 시스템이 없어서 계속 파티 탈퇴하고 초대하고 하면서 이렇게 원정대 컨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투탔다. 이거 이제 미리 패치를 하신 것 같고, 별 의미 없는 걸 많이 쓰긴 해요. <laughs> 지금 야, 원래 20초인데 리젠이. 근데 15초, 뭐 10초로 했었나봐요. 리젠을 되게 빠르게. 그러면 좀 너무 그러니까 레벨업이 너무 법사들이 훨씬 더 빨리 캐겠죠, 그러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정성화가 리젠 시간 옛날 파일 보고 원래대로 수정하였습니다가, 원래 리젠이 죽고 나서 20초 있다가 몹이 다시 태어나거든요, 로나월드 같은 경우에. 근데 이걸 본인이 게임을 안 해서 10초인가 하고 10초로 했나봐요. 굳이 왜 건드렸지? 그러다가 이제 15초 했다가 다시 20초로 원래대로 이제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전에는 젠이 엄청 빨리 됐었겠네요. 그때 하신 분들은 좀 돈 많이 벌시긴 했겠네. <laughs> 뚜따를 밀고 있나? 원래 뚜따가 오픈카를 뚜따라고 많이 불렀었는데 뚜껑 딴다 해가지고 뚜따가 어떤 뜻인지를 잘 모르겠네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써주시면 좋겠네요. 제가 아는 뚜따는 오픈카 이야기할 때 뚜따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요렇게가 이제 패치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2월달 거 패치까지 읽어드렸으니까요. 한번 다들 오늘 접속하셔서 벨트 한 번씩 해보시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완료해서 이제 이벤트 눌러보면 떡국 모으기에서 이제 시간이 3시간 쿨이죠. 그래서 이제 얼마나 시간 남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벤트 완료 눌러서 이벤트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거 보시고 이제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시간이 얼마 남았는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뜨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 혹시나 여기서 떡국 같은 거 모으는 거고 하면은 여기에 커닝스퀘어 로비 가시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와서 이제 빨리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커닝스퀘어 이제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시면 여기 애들 있죠? 여기도 괜찮고 이제 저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되게 개체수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치고 나면은 애들이 이제 다 이렇게 딱 때려지는 거라 이렇게 엄청 많은 수. 그래서 이게 뭐 먹고 할 때는 여기가 제일 최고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뭔가 누가 사람이 있다 싶으면은 여기 오른쪽 가시면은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펭귄 있는 곳도 있어가지고 뭐 둘 중에 하나는 웬만하면 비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실 때는 약간 좀 사람이 차 있을 수 있게 하지만 이제 말 그대로 조금 캐면은 금방 캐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벨트 하나 가지신 다음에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벨트는 어디 보자. 기한이 언제 없어지는 걸로 돼 있지? 3월 31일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3월 31일 이후에는 또 원래 벨트도 필요하니까 벨트를 이제 안 하실 건 아니고 광장 다니시면서 벨트 계속 모아서 좋은 거 띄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이거 77짜리 딱 떠가지고 기분 좋았는데 뭐 이게 더 좋긴 하니까. 그래서 일단 딸기맛 아이스바도 옮겨가지고 한번 그렇게 만들어 봐야겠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혹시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두셔야 이제 뭐 DC 이런 것까지 다 챙겨보기가 힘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패치 내용도 같이 또 보고 하면 좋으니까 구독해 주시면은 이제 떠가지고 좀 도움되는 정보들 얻고 할 수 있으시니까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